우리는 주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입니다. 주님의 기뻐하시는 자녀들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? 첫째로 우리의 마음을 같이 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. 그런데 여기서 마음을 같이 하라라는 말은 의견을 꼭 일치시켜라 하는 뜻은 아닙니다. 비록 의견은 다를지라도 언제나 마음을 하나로 묶으라는 거예요. 그렇다면 본질적인 것만 일치하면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는 관용을 베풀 줄 알아야 합니다. 마음을 같이 할 때 모든 것이 아름다워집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나와 다른 사람을 기꺼이 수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. 나와 다른 사람은 결코 틀린 사람이 아닙니다. 생각이 다르고 개성이 다르고 은사가 다를 뿐이지 틀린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을 기꺼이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두 번째로 동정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. 주님은 동정하고 긍휼히 여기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. 무정하고 강팍한 것은 싫어하시지만 깊은 동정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매우 기뻐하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계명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. 주님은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라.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항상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만 가지고 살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. 세 번째로 겸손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. 주님은 겸손한 사람을 기뻐하십니다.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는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큰 사랑을 덧입혀 주십니다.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지만은 겸손한 자에게는 한없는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. 겸손이 곧 축복의 통로이고 은혜의 통로인 것입니다. 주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하게 살아서 언제나 하늘의 복 땅의 복이 차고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. 네 번째로 복을 빌어줄 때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. 주님께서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고 했습니다. 오히려 복을 빌어주라고 했습니다. 그 누구라도 복을 빌어줄 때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얘기입니다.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고 긍휼히 여기고 겸손하고 원수까지도 축복해서 하늘의 복 땅의 복이 여러분 가운데 차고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